시끄러운 팬이 있을 줄은 몰랐군요.
아니 왜 스프레이 가려?
저쪽이에요. 여기 저기에요.
아니 시메트라 좀 봐라.
저쪽이에요.
아, 그냥 절대 안 보네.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될 거예요.
저기 여기 있다.
여기 저기에요. 바람과 이거면 될 거예요.
크크, 너 우리 소전보다 못하잖아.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앞으로 나아가죠. 생명을 보호해요.
아니 뭐야 얘. 아야. 뭐함?
여기 저기에요. 뭉치면 더 강하다.
아야.
얼른 가시죠.
아니 이걸 도망가?
여기 저기에요. 생명을
하나 잡았다.
피할 곳을 찾으세요. 나무가 사라졌어요. 눈부신 생체광처럼. 저기에요. 발사. 생명을 억제할 순 없어요.
마무리 곧 목적지에
한국 VMTD 샤말라.
어?
롱바이가
아이고.
여기 저기 있어요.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으아.
저라도 그렇게 못했을 거예요. 저보다 훨씬 진심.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화력 좀 올려볼까?
경계하세요.
아니 호그 오는 거 알았는데 왜 끌려? 아 이게? 안 맞으면 그만이야.
저기에요. 생명을 보호해. 좀 뛰어볼까요?
어딜 무빙을 쳐.
타오르시죠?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 피하세요.
아니 거기서 쓰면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어서 타세요. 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 바람과
으아. 아니 이게 끊기네.
커다란 친구도 문제.
오, 겨우 살렸네.
반가워요.
어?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뭐야 얘.
위로 가볼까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태워드릴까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나이스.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 반가워요.
발굴 개시!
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
적을 발견했다. 적을 포착했다. 이젠 아무 느낌도 없고. 적이 여기 있다.
개꿀.
바람이 우릴 불러요.
아니 이걸, 아니 저거 맞추는 게 더 힘들겠다.
공격받고 있다. 적을 발견했다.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나무가 쓰러졌어요. 조심하세요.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생체광에 따스
나이스.
적이 여기 있다. 적을 포착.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이게 뭐야?
아이고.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お狐様、みんなを
거점에 도착했어요.
움직이지 마세요.
호호, 드디어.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어서 타세요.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응, 또 막아.
좀 어때요? 저와 함께 거점을 차지하실래요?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아니, 간다는 게 지옥으로 간다는 거였어?
눈부신 생체광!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에헤이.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제가 불타고 있어요. 이거면 될 거예요.
아니, 이걸 살아?
커다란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눈부신 생광. 탄통. 나무가 쓰러졌어요. 조심하세요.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아. 아니, 어차피 죽을 거면 그냥 안에 들어가서 싸우지.
패배.